안녕하세요. 특수교육학을 시험에 맞게 가르치는 최한솔입니다. 열두 번째 시간에는 학습장애와 관련된 각론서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학습장애는 학습장애와 관련된 각론서가 종류도 많고 그 내용도 방대하여 각론서를 공부하는데 많은 어려움이 있는 영역 중 하나입니다. 이 컨텐츠를 통해서 수험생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학습장애에서 살펴본 책은 김애화 선생님의 학습장애 이론과 실제, 김동일 선생님의 학습장애 아동의 이해와 교육, 한국학습장애학회의 학습장애 총론이라는 책들이 있습니다. 이 중에서 먼저 김애화 선생님의 학습장애 이론과 실제는 이 책에 출간되고 오, 육 년간 꾸준히 기출문제의 출제 근거가 되는 주요 각론 중 하나이나 요즘에는 해당 책에서 예전만큼은 출제가 되지 않는 책입니다. 다음으로 김동일 선생님의 학습장애 아동의 이해와 교육은 삼 판까지 출간되었으며 일 판 때에는 거의 모든 학습장애 문제가 해당 책에서 출제되었을 만큼 중요한 책이었으며 현재 또한 꾸준히 기출문제의 출제 근거가 되는 주요 각론 중 하나입니다. 마지막으로 한국학습장애학회의 학습장애 총론은 위에서 언급한 김애화 선생님 책과 김동일 선생님 책 내용을 두루 포함하고 있으며 이 책만의 독특한 내용과 구조도 눈에 띄는 책입니다. 특히 읽기, 쓰기, 수학 평가 부분이 다른 각론에 비해 잘 기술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 각론서 중에서 자세히 살펴볼 책은 김애화 선생님의 학습장애 이론과 실제, 김동일 선생님의 학습장애 아동의 이해와 교육, 한국학습장애학회의 학습장애 총론이라는 책입니다. 먼저 김애화 선생님의 학습장애 이론과 실제 책의 차례를 살펴보면 챕터 일부터 챕터 십까지 구성되어 있으며 챕터 일부터 사까지는 학습장애의 기본적인 이해라는 카테고리로, 챕터 오부터 팔까지는 학습장애 학생을 위한 효과적인 교과 지원이라는 카테고리로, 챕터 구와 십은 학습장애 학생의 통합교육 지원이라는 카테고리로 되어 있습니다. 이 중에서 어느 부분을 자세히 살펴봐야 하냐면 챕터 일 학습장애 정의, 챕터 사 학습장애 선별 및 진단, 챕터 오 읽기 이해 및 지도, 챕터 육 쓰기 이해 및 지도, 챕터 칠 수학 이해 및 지도, 챕터 구 학습장애 학생을 위한 사회성 및 행동 지원, 챕터 십 통합교육의 실행을 위한 협력교수 활용을 정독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챕터 오, 육, 칠은 다른 각론 내용보다 해당 각론 카테고리에서 많이 출제되었기에 꼭 살펴봐야 할 내용입니다.
다음으로 김동일 선생님의 학습장애 아동의 이해와 교육책 차례를 살펴보면 일 장부터 십삼 장까지 구성되어 있으며 이 중에서 어느 부분을 자세히 살펴봐야 하냐면 오 장 읽기평가, 육 장 읽기지도, 칠 장 쓰기평가와 지도, 팔 장 수학평가, 구 장 수학지도, 십 장 사회적 기술의 평가 및 지도, 십이 장 기초학습 능력 향상을 위한 학습 전략 지도를 정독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십 장과 십이 장은 다른 각론에 없는 이 책만의 내용이며 이 내용 또한 기출문제에 출제된 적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국학습장애학회의 학습장애 총론 책차를 살펴보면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 구성되어 있으며 이 중에서 어느 부분을 자세히 살펴봐야 되냐면 일 장 학습장애 정의와 역사, 이 장 진단과 평가, 사 장 읽기장애, 오 장 쓰기장애, 육 장 수학학습장애 이해와 지도, 칠 장 내용교과 지원 전략, 팔 장 통합교육을 위한 효과적인 교수 방법을 정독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칠 장과 팔 장은 요즘 학습장애 기출문제에서 유독 많이 다루고 있는 내용이므로 꼭 시험 전 확인해야 할 내용입니다. 이상으로 학습장애 기출기반 추천 강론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